더2026 테슬라 마델 3 헤즈, 오피셜리 브로컨 커버, 앤드 이츠 브링잉 앤 호스트 오브, 익사이팅 체인 지지 데트 메이크 이투원 오브, 더 모스트 컴펠링 일렉트릭 시렌즈 온더 마켓 토데이, 와일 더 마델 3 헤즈, 오레 이즈 빈 논포 이츠, 미니멀리스트 디자인 앤드 하이테크 피처즈, 테슬라 헤즈 테이컨 싱즈, 이스테프 퍼더 위드 디스 리프레시, 더 익스 트리어, 나우 스포츠 슬리커, 라인즈 앤드 에이 모어, 에로 다이 네믹 프로파일, Helping not just with aesthetics but also with efficiency. The front fascia has been redesigned with slimmer headlights and a more aggressive look, while the rear gets slicker taillights and a refined bumper. These changes don't just make the Model 3 look sharper, they also contribute to better overall range and lower drag. Step inside and the upgrades are even more noticeable. 테슬러, 헤즈, 리벤프트, 더 인트리어, 머트리즈, 기빙, 더 캐빈, 에이모어, 프리미엄, 필, 소프트 터치, 서피시즈, 앰비언 트라이팅, 앤드 에이콰이어터, 라이드 생스 2, 인프로브드 인설레이션 엘러베이, 더 인캐빈, 익스피리언스, 시그니퍼 컨트리, 원 오브 더 모스트 톱 투어 바우체인지즈 이즈 더 일리머네이션 오브 더 트러디셔널 스톡스 비하인드, 더 스트링 휘, 인데어 플레이스, Tesla has added s t r i n g f 버튼 l i n t 그 g r a t e d touch buttons o t n signals n d drive mode selections. It's a bold move, and while it may take some getting used to, it's in line with Tesla's vision of reducing physical clutter. Under the hood or rather, under the floor, the powertrain options remain largely the same but have been fine-tuned for better efficiency. 더듀엘 모터, 오릴 드라이브 버전, 이즈 나우 케이퍼 벨 오브 원, 인프로브드 레인지, 리포티드리 익시딩 340 마일즈 온 에신겔 차오지, 디펜딩 온 컴피게레이션, 악셀러레이션 리메인즈 에즈 스릴링 에즈 에버, 위드 영60 마일 퍼 아워 타임즈 스탱인, 더로 포세컨드 레인지 포더 퍼포먼스 베리언트 차오징 스피즈즈 헤브 올소 빈 아프터 마이즈드, 위드 더 마델 삼 나우 서포팅 페스터 디시. 테스트 차후 징포 키커타풀소 온더 고 테슬러즈 소프트웨어 컨티뉴즈 투세더 벤치마우 엔더2026 마델 3 베너 피 프롬 더 레이터스 트 버전 오브 풀 셀프 드라이빙 휴퍼스 소프트웨어 도나 폴리 오타 너머스 예트 더 인프로 보먼츠 인 라인 체인징 트래핑 라인 네 커그니션 엔드 어번 드라이빙 메이 이트무어 리파인드 엔드 캄퍼던스 인스파이링 된 에버 비포어 오버 더 에어 업데이트 리메인 에이 코너 스톤 오브 테슬러즈 이코 시스템. 인슈링 데트 이번 애프터 유 드라이브 오프 터라트. 유어 마델 3윌 컨티뉴 투인프루브 오버 타임. 어너더 웰컴 업데이트 이즈 더 이넨스트 리어시트 익스피리언스. 테슬러 해즈 인트로듀스트언 8인치 디스플레이 포리어 패선저즈. 오퍼링 컨트롤 주포 클라이머트 세팅즈 앤드 엔터테인먼트. 리어시트 컴포트 해즈 올소빈 인프루브드 위드베터. 코셔닝 앤드 에디드 레그롬 생스투 슬라이체인지즈 인 디자인 앤드 인트리어 패키징. 이츠 클리어 데트 테슬러 이즈 에이밍 투 메이 더 마델 3낫 저스트 에 드라이버즈 카어. 뻗 올소 에 컴포터블 라이드 포올 패션저즈. 오버롤 더2026 테슬러 마델 3 필즈 모어 머추어 모어 리파인드 앤드 모어 얼라인드 위드 와트 컨슈머즈 익스펙트 프롬 에이 넥스트 제너레이션 이브 위드 미닝펠 업데이트 인 디자인, 컴포트